잘 먹겠습니다.
들어봐.
어.
오, 우와, 우와. 야, 저 다행이다.
저 거울에서 찍을까?
강릉이다.
좀 조용.
너무 초라해.
아, 그래?
시청 앞에서 찍으면 되겠다.
아.
우와, 멋있다. 강릉
야, 뭐야.
그런 이분 관련된 거 있어.
신사임당? 아니야?
오두코? 뭐라고 뭐랬어? 오두현.
이분이?
아니.
신사임당 아니셔?
아니 신사임당은 맞는데 기다려봐.
이거 다 들어간다, 니가.
동화?
아, 정아.
동화가든
네, 드셔보셨어요?
송화가든 저희들은 현지 그 맛집 이런 데는 안 가요.
현지인 맛집? 야, 달려. 어? <laughs> 이유도 모르고. 저기는 뭐야?
저기도 대기하는 게 아니야? 전화해볼까?
어, 전화해봐.
뭐야?
어, 야, 현이 그래도 좋은 자리를 선점해서 그러지.
근데 저걸 왜 내는 거지?
그니까.
초당 옥수수?
어. 그리고 이것도.
초자. 중앙에. 어때?
중앙에?
지금 400번대 들어. 410번 이미 지났거든?
진짜?
어.
410번이 지났다고?
어, 그 410번 지났는데, 내 자리에서?
맛있다.
어, 410번.
옥수수 맛있다.
순두부는 맛 안 나지 않아?
응, 야, 옥수수 맛있는데?
아는데 그거.
이거는 나나.
옥수수 맛있다.
아, 오늘 진짜 맛있다.
안 난다.
와, 이 커피 콩맛.
못 만나?
약간 콩맛이랑 커피 맛이랑 나면서 비슷한.
콩맛이 진짜 많이 나. 한 번 더 먹어봐야 이제 느낌이 와.
짠데?
한 번 더 먹어보면 이제
나 먹어볼래. 아, 니가 한 번 더 먹어봐. 한 번 더 먹어봐야 음미할 수 있대.
아, 나 이따.
약간 맛이 나. 왜냐면 아이스크림 맛 때문에 약간.
맛있어?
아니, 특이해.
이게 1번
사실 내가 일반 두부를 안 먹은 지 오래되긴 했는데.
맛있는데?
내가 맛있다 했지? 사람들이 시켜 먹더라.
따뜻해서 맛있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
있는데 내 남자친구가 네 깻잎을 떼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떼줄 수 있다, 아니다.
인간미 넘치는데? 근데 남자친구가 해주기 전에 그 친구가 해줘야지. 그게 싫으면 지가 해줘야지.
아니, 근데 거기까지 생각하지 말고 그냥 딱.
응. 완전 당연한 거 아니야?
깻잎을 내가 막 이렇게 못하고 있는데 내 걸 막 떼줘.
응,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 안 해주면
야, 근데 맛있다.
깻잎 장면 나오잖아.
뭐지, 깻잎 장면 나와?
응.
됐다.
잘 먹겠습니다. 뭔데? 먹는다.
어, 근데 맛있다.
짜? 완전 짬뽕. 이거 맛있는데?
야, 난 면이 있는 줄 알아. 면이 없구나.
맛있는데? 국물이 엄청 진해.
물로 꺼내놔야.
어떠셨어요?
야, 근데 나랑 똑같은 데 간다.
맛이 정리해보세요.
언제?
이네.
5점 만점 중에?
5점 만점 중에 4점!
너 1점 올려!
왜 1점 올렸어?
네? 왜?
와, 너 지금 카메라 앞이라고 너 완전 정직하지 못해, 지금.
아니.
<laughs> 나는 3.5점. 난 두부가 없었으면 좋겠어.
엥? 저거 순두부 그거 해물짬뽕인데 그게 없으면 어떡해.
아, 난 짬뽕을 좋아해요.
두부는 진짜 그 꼭 반모 시켜야 될 거야.
아, 근데 반모는 인정.
어, 진짜 맛있더라. 지금 어디 가는 중이에요?
지금요? 아쿠아리움이요.
진짜요? 일단 버렸어. 어, 니 짐 버려졌나?
그니까.
어, 두 명이서 쓰기 좋은데?
제목도 적어줘. 잠자리 배.
잠자리?
<laughs> 침대 위치 배? 이렇게 할까?
이렇게 찍어봐.
혹시나 우리
그래.
그럼 테이크 아웃하고 바다를 보러 가.
아니 이쪽으로. <laughs> 이쪽.
어. 어, 좋은데?
야, 이제 손에 힘주는 게.
야, 이 뭔가 이파리 마음에 안 들어.
아,
아니면 양손 지어.
아 그래, 양손으로. 좀 더 나 이쪽 당겨줘. 어 약간 어때?
어, 아, 뭔가 괜찮은 듯? 아니면 이 손으로 지어봐.
238번 고객님 커피 나왔습니다.
이거 빼고. 어.
어, 야 그거다.
어, 이거다.
피곤하다 정말.
됐다 됐다.
일단 먹어보자. 야, 오트밀이 뭐야?
야, 어둠이 썩는 거 아니야?
이거 검은색.
진짜? 이게 더 검은데? 야, 진짜 맛있어.
나 오트밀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얘는 오트밀 버전이에요. 오트밀 버전.
맛있지?
어, 맛있어. 어, 나 먹어볼래. 달라?
이게 좀 더 맛이 진하다.
나 맨날 먹고 싶어.
진짜 맛있다.
향이 이네.
얘는 참 이런 거 잘 찍어 다닌다.
주호.
<laughs> 주호 이거 좀 보여주세요.
동영상.
점이 포인트. 그리고 나.
차가?
어.
승천 이해 아니야? 얘들아 빨리 가자.
야, 근데
또 내려, 뭐 내려가 너. Dreaming, enjoy, playing, wonder sky.
가자.
야, 이 파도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니까.
와, 나 이런 거 진짜 처음 봐.
야, 구름이랑
어.
야, 향이야, 저거 그거 같네.
달라.
야, 우리 사진 찍자, 여기서. 아, 삼각대 진짜 갖고 올걸.
우리 네 명이서 다 같은 데 먹고.
야, 맛있어.
맛있어?
근데 나는 야, 이거 먹어봤어?
어, 근데 약간 나 왜 피맛이 많이 나는 것 같아?
진짜?
맛있는데? 먹어봤어?
응, 맛있는데?
완전 맛있는데? 이게 원래 진짜 맛있는 데는 꼬막을 이렇게 빨갛게 안 묻혀.
이거 빨간 거야?
아니, 이거는 완전
네 동영상에
들을게, 내가.
내가 뜰게.
살릴 수 있대.
아니, 야, 수다를 살리는 게.
야, 좀.
야, 우리 젓가락은?
왜?
챙겼어.
응, 4개 달라 했어, 내가.
네 개.
아, 놀래라.
그냥 이렇게 통째로 버리면 되잖아.
2층.
봉투가 흘리려나?
아, 기다려봐.
찍어줘야 돼.
알겠어, 알겠어. 야, 진짜 여기가 대박이야.
네. 여기 약간 따뜻한 봄이나 약간 늦봄에 사람 대박.
어.
되는 순간.
한다. 3! 야, 근데 아까보다 여기가 덜하다.
그,
마치 천국으로 가는 느낌.
아, 우와.
대동면옥 앞에 컬리.
아, 우와.
우와. 여기요?
사람 별로 없다.
컬링 경기장.
우리 가는 데마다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아니,
그니까 까먹을 뻔했다.
야, 니 잘 챙겨리.
어. 캐리어, 캐리어, 캐리어.
깨쟁.
이 상태로 이렇게 쭉. 별로야?
어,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수평으로 맞출까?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먹었어? 이게 아니고.
응.
그래.
어어어.
목말랭이.
음.
와, 이거 겨자 아니야?
응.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
응.
맛은 어떤데?
음.
맛있어.
돈 먹고 가는 거 아니겠지? 저희는 지금 웨이팅을 하고 있어요.
웨이팅 중.
커피 먹는 게 힘든 일인가요?
갤러리 밥스 초당 옥수수 커피 먹고 싶어. 하고 모양도 좀 다양하게.
아, 그래.
아, 그래.
그럼 저희 툇마루 커피 4잔이랑 쑥 인절.
아, 정리야.
저를 정리하고 있는
저는 알바생.
이상하지 않아?
아니, 위에 흑임자 그게 진해. 내가 맞지? 옥수수 커피 참 맛있다고.
응, 맛있는데?
맛있는데?
밑에 크림이 비슷한 것 같아.
대박.
음.
이거 안에 뭐 크림이랑 떡 같이 인기 많은 이유가 있다니까. <laughs>
이건 어때, 그러면?
너무 맛있는데?
이건 어때?
아, 근데 옥수수 커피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네. 근데 약간 둘 다 맛있다.
근데 이거 흑임자 맛 안 나. 내 흑임자 맛을 모르긴 하는데.
응. 난 흑임. 어, 맞아.
잘 가.
도착.
어, 냄새. 좋아, 좋은 냄새 나.
가짜구나.
겁니다. 어떤 분이 전번에 판금 묻었어요 이랬는데 아닙니다.
네. <laughs> 영수증 나 뭔지 알아?
리뷰를 어디다 남기면
강릉 수염 그렇게 우리 영수증 주세요. 우리 세 개는 포장하고 치즈는 잘라드릴게요.
네. 대박.
다음에 남자친구 데리고 오시고 <laughs> 사진 찍을 때 좀 이쁘게 찍어주시고.
네. <laughs>
<laughs>
<laughs> 먼저 먹어주세요. 맛있어?
응.
응.
아니야. 술 먹으면 안 돼.
아직 이내에 온기가 남아있어.
뭐 비싼 거 팔면 좋지만 여기 화이트크로 제품들이 보면 맛있다고도 말씀도 많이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야, 무거네.
야, 그냥.
수영에 미친 사람들. 미안해. 왜 이렇게 바빠?
저기요. <laughs> 저기요, 아줌마.
옷 입고 다니셔야죠.
아줌마. 술 먹고 그렇게 나오시면 안 돼요. 어디 나와?
나! 저렇게 저기 맞아.
와, 대박. 개 좋은데?
그니까. 야, 찍어주자. 지금 빨리 갔다 와서 쇼트트랙을 봐야 해요.
이거 찍어줘, 슈퍼.
전자레인지 있는 곳으로. 근데 어디지? 18호?
이거를 기다려봐, 아직 멀었어.
짠.
짠! 향이의 고로케 먹는 <laughs> 방법.
야, 개잘 자르. 난 잘 자르는데.
오, 야, 잘했다.
네, 제일 키 크네.
야야야.
어?
야, 뭐 부끄러워하는 것 같은데?
아이잖아.
야, 여기.
근데 터치가 안 돼. 터치가 안 돼. 바다에 맞다, 맞아. 콘 베이비. 아저씨 말 들어보면.
칼국수집.
5.3이야. 아, 3.8?
근데
배만 있으면 저기도 맛보고 싶어.
네?
교동점. 아.
아, 근데 이 사건에 정말 안 왔으면 1일차에 약간 먹어보고 3일차쯤에 가서 먹어보고 약간 비교해보고.
맛있어.
응.
응.
소프 하나, 두부 하나, 포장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오히려 좋아, 진짜.
가봅시다.
네.
이거 아니야? 아, 맞네.
맞아?
튀어서 나오는 거야?
우리 오후에 왔잖아.
들으면 소름이다, 소름.
아, 손 개 시려. 야, 파도 조심하쇼. 아, 야, 좀 더 가까이 와봐. 됐다, 멈춰, stop, stop, stop. 어, 그쯤이면 돼. 어, 좋다, 좋다.